오십사 회 발품팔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소망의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망이 꽃피는 나무가 무럭무럭 잘 자랄 수 있도록 돌보는 나무 돌보미 개그맨 김인석입니다.
문해교사 박진솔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학습자분들 지난 시간에 배운 거 다 기억 잘하고 계세요?
네.
복습하셨어요?
네.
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즉석 복습. 이 글자를 읽어주세요.
짜잔!
가, 까, 카.
아, 그렇다면 요건요?
가, 따, 타.
와! 복습까지 완벽합니다. 선생님, 오늘도 아주 신나고 재밌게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어디 공부하죠?
네, 오늘은요. 소망의 나무 삼 권 칠 단원 발품팔아 두 번째 시간입니다. 다함께 교과서 팔십이 쪽을 펼쳐볼까요?
다함께 소망의 나무 삼 권 팔십이 쪽을 펼쳐볼까요?
지난 시간 우리는 자음자, 기역, 쌍기역, 키읔과 디귿, 쌍디귿, 티읕의 소리 차이를 생각하며 읽고 써봤습니다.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 각 자음의 소리의 차이를 생각하면서 다음 낱말을 읽어볼까요?
가지, 가지, 까치, 까치, 카드, 카드,
이제 소리의 차이를 생각하며 글자를 읽어볼까요?
갈, 깔, 칼, 갈, 깔, 칼.
각 자음의 소리의 차이를 생각하면서 다음 낱말도 읽어볼까요?
다리미, 다리미, 따르다, 따르다,
이제 소리의 차이를 생각하며 글자를 읽어볼까요?
달, 딸, 탈, 달, 딸, 탈.
오늘 우리는 자음자, 비읍, 쌍비읍, 피읍과 지읒, 쌍지읒, 치읒의 모양에 따른 소리 차이를 생각하며 읽고 써보겠습니다.
삐리삐리 삐리삐리. 삐리삐리. 안녕 지구인들, 난 자음 로봇 다시 돌아왔다. 안녕. 삐리삐리.
그럼 오늘 공부도 도와주시러 오신 거예요?
오늘 비읍, 쌍비읍, 피읍을 배운다고 해서 내가 왔다.
네, 그러면은 자, 제가 이 자음 로봇한테 붙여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아이는 비읍입니다.
네.
브 소리가 나는 비읍.
부 소리가 나는 비읍.
잘하셨습니다. 여기에 비읍이 하나 더 붙으면
비읍이 하나 더 붙으면
쌍비읍입니다. 비읍이 두 개이니까 더 무거워졌죠.
네.
더 단단하고 된 소리가 납니다.
네.
뿌 소리가 나는 쌍비읍.
부
부 소리가 나는 쌍비읍.
쌍비읍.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 아이는 모양이 조금 바뀌었죠?
네.
피읍입니다. 피읍. 프 소리가 나는 피읍.
부
소리가 나는 피읍.
이 아이는 공기가, 바람이 세게 밖으로 나옵니다. 프, 프, 프.
프.
부.
지금 요 비읍과 쌍비읍, 피읍은 모양은 다른 것 같지만 소리가 나는 위치가 비슷합니다. 입술에서 소리가 납니다. 브, 뿌, 프, 브, 뿌,
부, 부, 프, 부, 부,
뿌, 프.
프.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소리가 나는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어떤 소리가 나죠?
부.
정답. 어떤 소리가 나죠?
부,
정답. 어떤 소리가 나죠?
부, 부.
어떤 소리가 나죠? 잘하셨습니다. 삐리삐리.
아, 우리 자음 로봇이 글자 모양에 따라 어떻게 소리가 달라지는지 잘 설명해 줬어요. 우리 자음 로봇 떠날 시간이죠, 이제?
이제 떠날 시간. 하나, 둘.
잘 가라.
오늘도 우리 자음 로봇 덕분에 글자 모양에 따라 소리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공부할 수가 있었네요.
네.
그러면 이번에는 다른 글자를 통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네.
자,
부, 부, 부,
부, 부, 부,
어, 잘하셨어요. 부, 뿌, 이죠.
부,
자, 뿌는요, 비읍이 몇 개?
두 개.
두 개인 이름은?
쌍비읍.
맞아요.
아.
쌍비읍이 들어간 글자예요. 부, 뿌.
부, 뿌,
부에 비해 뿌.
뿌.
어떤 소리가 나죠?
센 소리가 나요, 부, 부는.
아, 더 단단하고 강한 소리가 나죠. 뿌.
뿌.
네, 그러면은 자,
부, 푸, 부, 푸.
아우, 잘 읽어주셨어요. 부에 비해 푸는 어떤 소리가 나죠?
센 소리가 나죠.
조금 더 거센 소리가 나죠.
선생님, 저희들이 지금 글자로 소리의 차이들을 알아봤는데요. 낱말 안에서의 소리 차이도 한번 저희들이 알아보죠.
네, 좋습니다. 칠판에 보면요, 우리가 방금 공부했던 글자들이 있어요.
네.
자, 한번 소리의 차이를 느끼면서 읽어볼게요. 부리, 뿌리,
부리,
뿌리, 푸성귀.
푸성귀. 잘하셨어요. 부보다는 뿌는 된 소리가 나고 부에 비해 푸는 거센 소리가 나요.
네.
네, 그러면은 단계를 좀 올려서 또 공부해 볼까요?
좋습니다.
네.
오, 세 가지 그림이 있네요. 뭔지는 다 아시죠? 첫 번째 그림 뭘까요? 우리가 잘 때 이렇게 덮는 그런 것 같아요.
이불.
그리고 두 번째는 무.
새불. 새불.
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그림은요, 풀인 것 같아요. 풀. 맞죠?
네, 숯불.
풀.
숯불. 맞습니다.
자, 그럼 옆에 지금 글자 옆에 빈칸이 세 개씩 있거든요.
네.
우리 학습자님들이 나오셔서요. 어떤 짜임으로 글자가 완성됐는지를 표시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이불.
이 불의 불, 자음자
불, 불만.
아.
무엇이 오죠? 네, 맞아요.
아, 잘 쓰셨어요.
무엇이에요?
비읍.
비읍.
비읍. 그다음에 모음자는
그다음에 모음자는?
우.
음.
우.
받침.
아, 잘 써주셨어요.
불.
불. 네, 맞습니다. 붓소리가 나는 비읍과 모음자 우, 받침 리을이 만나 불.
불.
네, 잘하셨어요.
아, 잘하셨어요.
비읍, 우, 리을처럼.
쌍비읍. 아이, 자동으로 붙어버렸네.
쌍비읍, 그다음에 어, 이게 어떤 모음자죠?
우.
네.
우, 받침,
그다음에
리을.
리을. 어, 뿌 소리가 나는 쌍비읍, 모음자 우, 을 소리가 나는 받침 리을이 만나 어떤 글자가 됐어요?
뿔.
뿔. 아우, 잘하셨어요.
잘하셨습니다.
음, 무슨 자음자죠?
피읍.
피읍. 맞아요.
피읍.
푸 소리가 나는 피읍. 모음자. 어떤 모음자죠?
우.
우, 받침, 프 소리가 나는 피읍, 그 다음에 모음자 우, 받침, 리을이 더해져 풀.
풀여.
네, 잘하셨어요.
네, 잘하셨습니다. 모두 잘하셨습니다.
글자를 읽고 소리의 차이를 느껴볼까요?
부, 뿌, 푸,
부, 뿌, 푸에는 각각 자음, 비읍과 쌍비읍, 피읍이 있습니다. 비읍은 브 소리를 내고 쌍비읍은 뿌 소리를, 그리고 피읍은 프 소리를 냅니다. 각 자음의 소리의 차이를 생각하면서 다음 낱말을 읽어볼까요?
부리, 부리, 뿌리, 뿌리, 푸성귀, 푸성귀.
이번에는 글자의 짜임을 알아볼까요? 브 소리가 나는 비읍과 모음, 우, 그리고 을 소리가 나는 받침 리을이 합쳐져 불, 불 이라는 글자가 됩니다. 뿌 소리가 나는 쌍비읍과 모음, 우, 그리고 을 소리가 나는 받침 리을이 합쳐져 뿔, 뿔 이라는 글자가 됩니다. 프 소리가 나는 피읍과 모음, 우, 그리고 을 소리가 나는 받침 리을이 합쳐져 풀, 풀 이라는 글자가 됩니다.
이제 소리의 차이를 생각하며 글자를 읽어볼까요?
불, 뿔, 풀, 불, 뿔, 풀.
자음자 모양에 따른 소리의 특성에 대해서 배우고 있잖아요.
네.
오늘은 이거에 대해서 공부하면 되겠네요. 이거 뭐죠?
지읒. 지읒.
지읒이죠.
네.
소리는 지읒 소리가 나죠.
네.
지읒.
지읒 소리가 나는 지읒.
지읒 소리가 나는 지읒.
맞습니다. 이건 뭘까요?
쌍지읒.
오, 알고 계시네요. 지읒이 두 개이다 보니까 더 무겁죠?
네.
뭔가 저 단단해졌죠?
네.
네. 된 소리가 나는 느낌.
네.
네. 모양에서도 느껴지시죠?
네.
그래서 찌 소리가 납니다. 찌 소리가 나는 쌍지읒.
찌 소리가 나는 쌍지읒.
맞습니다. 얘는 뭘까요?
치읒.
치읒이죠?
네.
치읒은요, 거친 소리가 납니다. 아주 센 소리가 나요. 네. 그래서 칠 소리가 납니다. 칠 소리가 나는 치읒.
치 소리가 나는 치읒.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낱말로 소리의 차이를 한번 알아볼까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연기의 신 인석 씨가 네, <laughs> 연기의 신이잖아요.
제가요?
어떤 낱말을 이제 뜻을 몸으로 표현해 주실 거예요.
네.
연기를 해 주실 건데 그 몸짓을 보고 여러분들 앞에 네. 낱말 카드 있죠?
네.
어? 이거 이 뜻인데, 이 낱말이네 라고 생각이 되는 걸 탁 들어주시면 돼요.
예.
들어주시겠어요?
자다.
자다? 어?
아, 맞죠? 네.
맞습니다. 첫 번째 낱말은요, 자다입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다.
네, 그러면 두 번째 연기 부탁드려요.
네. 네.
아,
짜다. 짜다.
짜다.
짜다? 어? 짜다? 정답!
네, 맞습니다.
맞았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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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지막 낱말 연기 부탁드려요.
자, 골! 뭘까요? 뭘까요?
차다.
다, 어, 세 분 모두.
음, 공을 차다에 차다.
차다.
맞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차다.
차다.
잘하셨어요.
네. 자, 왔어요, 왔어요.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빈칸을 채워줄 시간이 왔어요. 왔어요.
그러면은 시작해볼까요? 그럼 누가 먼저 해보시겠어요?
네. 염작게.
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그다음에 두 번째 모음자,
자, 그 옆에, 옆에. 네. 아, 그다음에
그다음에 받침? 네, 즈 소리가 나는 지읒과 모음자, 오, 그 다음에 받침, 기역.
지, 오, 기, 기역,
받침, 기역이 만나 어떤 글자가 됐어요?
족.
족이라는 글자가 됐네요. 어, 잘하셨어요.
잘하셨습니다.
이 글자 어떻게 완성됐는지 한번 쓰고 설명해 주세요.
네.
네.
음,
쌍지읒, 쌍지읒, 모음자 오와,
네. 네.
네.
모음자 오와, 음, 기역. 받침 기역이 만나서 쪽이 됐습니다.
아, 잘하셨어요.
한번 글자의 짜임 한번 써주시겠어요?
네. 촉.
네, 촉이라는 글자가 됐죠.
아,
예.
네, 잘하셨어요.
잘하셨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좋습니다.
네.
낱말로 한번 읽어볼게요. 족두리,
족두리,
족도리,
쪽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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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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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하셨어요.
잘하셨습니다. 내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 난 선생이고 넌 학생이야.
아니, 무슨 소리야. 또 그러네. 내가 선생이고 너가 학생이지. 자, 받아쓰기 하자.
어이, 돌아온 오늘은 내가 선생님. 자, 좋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피세요. 하나, 둘, 셋.
둘, 셋. 아, 네.
우리 소임순 선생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자, 그럼 이제 소임순 선생님이 문제 내주시는 겁니다.
네.
잘 보고 읽어주세요.
네.
자, 첫 번째 문제.
발품 팔다.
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발품 팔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발품 팔다.
첫 번째 문제 잘 듣고 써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발품 팔다.
네.
팔, 발품 팔다. 팔, 발품 팔다.
발, 뭐였죠?
응? 발가락이 빨갛다. 발, 발가락.
어, 우리 소임순 선생님은 히, 힌트를 많이 주세요.
발가락이.
발, 발, 발가락이 빨갛다. 발가락.
자, 한 번 더 읽어주세요.
발가락이 빨갛다.
정확하게 읽어주셨어요. 이 받침이 있으면 타 소리가 나는데 그것도 정확했어요.
시흥에 모자 썼어요.
뭐가요?
시흥에 모자 썼어요.
아, 너무 힌트 많이 주시는 거 아니에요?
어, 뭐 알려주시면 안 돼.
발가락, 락, 발가락,
발가락.
발가락이 빨갛다.
한번
잠깐 짬을 내다. 짬을 내다.
잠,
잠깐 쉬었다가는.
잠,
자, 쭉 읽어주셔야 돼요.
장, 잠깐,
잠깐 자, 자, 짬을
깐, 깐, 깐,
잠깐,
내다.
잠깐,
다. 어디 가다가 시간 좀 내자 이거야.
짬,
짬을 내자.
짬을 내다.
우리 선생님이 뜻도 풀이해 주시네요.
짬, 짬을, 짬을 낸다?
네.
네, 네,
짬을 내다. 어디 가다 좀 쉬었다 간다. 짬 내서 쉬었다 간다. 그 짬을 내다.
낸, 다, 짬, 짬,
짬.
짬!
짬을 내다. 어디 가다가 시간 좀 내자 이거야.
짬,
짬을 내자.
짬을 내다.
우리 선생님이 뜻도 풀이해 주시네요.
짬, 짬을, 짬을 낸다?
네.
네, 네,
짬을 내다. 어디 가다 좀 쉬었다 간다. 짬 내서 쉬었다 간다. 그 짬을 내다.
낸, 다, 잠깐, 잠깐, 잠깐,
음.
이 몰라.
짬 낸다.
자, 정답은 우리 선생님이 직접 공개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발품을 팔다.
발품 팔다.
발품, 발품 팔다.
발품 팔다.
네.
틀렸네.
발가락이 빨갛다.
까락.
발가락이 빨갛다.
발가락이 빨갛다.
자, 마지막 문제는요.
잠깐 짬을 내다.
잠.
잠깐 짬을
약간 짬을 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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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모두 잘하셨습니다.
글자를 읽고 소리의 차이를 느껴볼까요?
자, 짜, 차,
자, 짜, 차에는 각각 자음, 지읒과 쌍지읒, 치읒이 있습니다. 지읒은 즈 소리를 내고 쌍지읒은 쯔 소리를, 그리고 치읒은 츠 소리를 냅니다. 각 자음의 소리의 차이를 생각하면서 다음 낱말을 읽어볼까요?
자다, 자다, 짜다, 짜다, 차다, 차다.
이번에는 글자의 짜임을 알아볼까요?
즈, 소리가 나는 지읒과 모음 오, 그리고 윽 소리가 나는 받침 기역이 합쳐져 족, 족 이라는 글자가 됩니다. 쯔, 소리가 나는 쌍지읒과 모음 오, 그리고 윽 소리가 나는 받침 기역이 합쳐져 쪽, 쪽 이라는 글자가 됩니다. 츠, 소리가 나는 치읒과 모음 오, 그리고 윽 소리가 나는 받침 기역이 합쳐져 촉, 촉 이라는 글자가 됩니다. 이제 소리의 차이를 생각하며 글자를 읽어볼까요?
족, 쪽, 촉, 족, 쪽, 촉.
소망이 꽃피는 나무, 오늘 공부 마칠 시간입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재밌었어요.
네, 오늘 우리 소임순 학습자님이 선생님이 돼봤는데 어떠셨어요?
네.
아주 황홀했어요.
<laughs> 자, 오늘 이 좋은 기분, 이 신나는 마음을 가지고 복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자,
자, 한번 읽어볼까요?
자.
자, 짜, 차.
와. 자, 또 있습니다. 보세요.
부, 부, 부.
부, 부, 부.
잘하셨어요. 오늘 배우신 내용들 집에 가셔서 꼭 복습하시는 거예요. 약속?
네.
네, 좋습니다. 우리 모두가 한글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우리 소망이 꽃피는 나무는 계속됩니다. 오늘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소망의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아,
안녕.
옆 동네도 아닌데 너무 자주 오는 것 같아요.
자주 오는 거 뭐 불만인가?
아, 아니 그건 아니고.
자주 오는 거 좋지 않아?
아니 진짜 우주에서 오신 거 맞아요?
아, 우주에서 왔다. 정말 저기 한글별에서.
믿어주세요.
아유, 선생님 그냥 믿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믿어, 믿을게요.
좀 믿어주세요.
아, 네.
자, 고맙다. 믿어줘서 지구인들.